안녕하세요. 최근에 테슬라 옵션 배당 일드맥스 ETF를 우리나라 국민이 굉장히 많이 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도 굉장히 많이 사시는 모습을 이 매물대 차트에서 볼 수가 있죠. 그만큼 고배당이기 때문에 많이들 기대를 하시고 사시는데 최근에 배당이 삭감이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또 실망하시는 분들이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. 이번 달 1월달은 좀 깎였더라고요. 0.7달러대로 깎였는데 이 차트로 보면은 굉장히 뭔가 안정적이지 않다 이런 생각은 들죠. 하지만 소액으로 들어가면은 1년, 2년이면 본전은 뽑는다 이런 생각으로 많이들 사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연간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연간 차트로 봐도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만 볼 수가 있습니다. 반등을 어디에서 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죠. 테슬라에 의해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 테슬라 주가의 상승을 어느 정도 좀 바래야 된다. 오늘 발표될 그록3 굉장히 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. 우리 테슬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찌됐든 테슬리는 고배당 주고 어쨌든 그 배당이 여러분들의 또 삶에 굉장히 또 중요할 거기 때문에 소액으로 또 모아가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. 연간으로도 지금 아직은 77%의 엄청난 고배당을 자랑을 하고 있죠. 요번 달은 0.717달러가 배당으로 나왔고요. 하지만 지난달 보면은 1달러대가 넘었고요. 그 지난달도 1달러대가 넘었습니다. 하지만 그 전달은 0.59달러, 그 전달은 1달러대 이렇게 좀 알 수가 없습니다. 0.9달러대 이렇게 0.6달러대도 있고요. 평균적으로 잡아서 그래도 아직은 70%대의 고배당이기 때문에 또 소액으로 원금은 어느 정도 포기를 하고 배당을 받고 다른 종목에 투자하는 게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오늘은 테슬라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